안녕하세요, 라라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은 영종 SK뷰 오피스텔을 한번 정리해봤는데 제가 이미 두 번에 나눠서 모델하우스 영상을 올렸었고요. 이번에는 오피스텔 타입과 분양가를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사업 개요를 보면 인천시 중구 운서동 삼공사구 다시 일 번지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십 층 건물로 두 개 동입니다. 일 점 오 룸과 투룸 구조 총 사백삼십이 세대이고요. 전용 열두 평에서 열다섯 평으로 구성되어집니다. 일단 위치를 한번 보면 초역세권 오피스텔이에요. 운서역 도보 오 분, 오 분도 채 안 걸릴 것 같은데 뭐 이 정도 걸리고, 여기가 SK뷰 오피스텔, 그리고 여기 운서역 이 번 출구에서 이렇게 도보 이용하시면 되고요. 공세권이라고 해서 인근에 공원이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어, 산책로 도보 사 분, 여기에서 이렇게 산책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롯데마트와 메가박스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그 생활권 안에 있어요. 여기가 롯데마트, 메가박스. 또 이제 인접한 상권으로는 여기 오피스텔 단지 앞으로 이제 씨 투 상업지가 있고, 이쪽은 에이치 투 카페거리라고 해서 상가주택이 밀집된 곳인데 맛집과 이제 카페가 모여 있어 상권도 가까운 위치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업 개요 보면서 두 개 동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기역자, 니은자 두 개 동이고요. 이쪽 방향이 운서역이고요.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에이치 투 카페거리, 이 아래는 공원이에요. 여기 안쪽에 노란색은 열두 평 삼십구 에이 타입이거든요. 이렇게 안쪽으로 배치되어 있고, 이 바깥쪽에 보라색, 뭐 초록색도 있지만 바깥에 보라색, 이 라인은 사십, 사십구 타입이에요. 바깥에 공원과 도로 쪽을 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중앙 정원도 보이고요. 지금 여기에서는 안 보이지만 옥상에 정원도 조성됩니다. 위에 이 기역자 모양이 이 동, 밑에 니은자 모양이 일 동이 되고요. 사에서 십삼 호는 서북향, 그 다음에 일, 이, 삼, 십사 호가 동북향, 그 다음에 사에서 십삼 호가 남동향, 십사 그리고 일, 이, 삼 남서향이 됩니다. 일단 이 향에 따라 분양가 차이가 조금씩 있거든요. 뒤에 분양가 설명할 때 좀 헷갈리실까봐 향을 표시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주출입구, 여기로 이제 차량 출입이 되는 거고, 보행자 출입구가 여기랑 이쪽에 있습니다.
아마 홈페이지 보시면 타입이 여러 가지로 나와 있거든요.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보면 삼십구 에이 타입, 이제 열두 평은 다락이나 정원이 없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딱 한 가지 타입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것도 열두 평, 열다섯 평으로는 이제 A와 B가 있는데요. 같은 구조의 다락과 개인 정원이 있는 타입이 바로 이 아래 타입이 됩니다. 사십 에이에서 일을 붙여서 이제 다락 정원이 있고, 사십구 에이에서 일을 붙여 다락 정원, B에서 C로 다락이 있고 없고를 나타내고요. 다락과 정원의 평수가 조금씩 다르니까 이건 참고하시고요. 다락의 최고 천정고는 이 점 일 미터, 평균 천정고는 일 점 팔 미터로 다락은 뒤에서 사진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현재 모델하우스에 삼십구 에이와 사십구 에이, 그리고 다락 정원이 있는 사십구 에이 일 타입이 있는데 저도 그 세 가지 타입 위주로 설명드릴게요. 삼십구 에이 타입 약 열두 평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 현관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여기가 주방인데 여기 아일랜드 식탁, 그다음에 이쪽으로는 인덕션 있어요. 인덕션 아래로 이제 미니 냉동고가 같이 들어가 있고, 여기 전자레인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가 냉장고. 그리고 여기 문이 있는데 여기 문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건조기와 세탁기가 있고, 여기 욕실은 건식, 습식 이제 구분되어 있는 호텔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여기 방이 있고요. 여기가 붙박이장입니다. 여기가 슬라이딩 도어인데 슬라이딩 도어를 닫으면 이렇게 알파룸, 방처럼 활용하시기도 좋고 열어서 이제 넓은 거실로 활용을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일 점 오 룸 구성이 되는 겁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닫으면 방을 두 개처럼 활용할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사십 에이 타입은 십이 점 이 평 정도, 한 열두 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간단하게 넘어가고, 그 다음 이제 사십 에이에 뒤에 숫자 일이 있는 이 타입은 아까 보셨던 사십 에이에 다락과 개인 정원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사십구 에이 타입, 어, 열다섯 평 규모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이 타입 같은 경우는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 현관 들어와서 여기에 문이 있어서 여기로 가시면 이제 건식, 습식 이제 분리된 호텔식 욕실을 이용하실 수 있고, 이렇게 바로 오면은 여기로도 바로 방으로 이어지는 구조예요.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는 사십구 에이 타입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현관 들어와서 여기가 주방. 여기도 삼십구 에이 타입처럼 여기 인덕션과 미니 냉동고, 그 다음에 냉장고가 옵션이고, 보시면 여기가 팬트리 공간이 하나 있고 여기도 팬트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넓은 거실을 이용하실 수 있죠. 이제 옆에 걸로 보시면 여기가 지금 슬라이딩 도어예요. 그래서 방이 하나, 거실, 그리고 이 문을 닫아서 이제 방이 하나 더 있는 투룸 구조입니다. 투룸 구조고, 만약에 공간을 좀 넓게 활용하실 거면 이 문을 열어서 넓은 거실로 활용하셔도 좋은 구조입니다. 여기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제가 중간중간 말씀드리는 옵션은 마지막에 다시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리고 사십구 에이 타입의 다락과 개인 정원이 있는 사십구 에이 일 타입이고요. 어, 여기 내부는 동일하고 아까 여기는 붙박이장이었는데 지금 이 타입 같은 경우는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이제 여기로 나 있는 거죠. 그래서 동일한 구조의 이 계단을 통해서 다락과 개인 정원으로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십구 비 타입, 이거, 이것도 십오 평이고 다락과 개인 정원은 없는 타입이죠. 사십구 비 타입과 동일한 구조의 이제 다락과 개인 정원이 있는 사십구 씨 타입입니다. 지금 이 사진은 실제로 모델하우스에 있는 다락 모습이에요. 이 다락 같은 경우는 개인 서재나 아이들 놀이공간 아니면 홈카페로 꾸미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분양가를 같이 볼 건데 이게 동과 층, 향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일이 설명드리기는 좀 어렵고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보겠습니다. 삼십구 에이 타입을 먼저 보면 여기 노란색 부분이 해당하고요. 일 동을 먼저 보시면 일 동 같은 경우는 층에 따라서만 금액이 좀 달라지게 되고요. 당연히 저층이 좀 저렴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위에 있는 기역자, 여기는 지금 금액이 층에 따라만 달라지는 게 아니라 어느 향을 보고 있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지게 되거든요. 상대적으로 보시면 남동향으로 되어 있는 라인이 금액이 조금 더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타입을 보면 지금 사십구 에이 타입이 조금 더 많이 세분화되는데 일단은 사십구 에이 타입은 여기 보라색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여기 초록색과 주황색이 있는데 여기는 해당되지 않고 일단 보라색을 볼게요. 여기 지금 이 니은자동, 그러니까 일 동이죠. 여기 기준으로 보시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게 지금 십사 호 라인이에요. 십사 호면은 지금 여기거든요. 여기 기역자동을 한번 보시면 기역자 이 동은 십사 호 라인이 분양가가 조금 더 높죠. 분양가 같은 경우는 상담하실 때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요.
다음은 사십구 에이 타입의 테라스와 정원이 있는 사십구 에이 일 타입입니다. 지금 이 타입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사억 초중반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각 타입별 최저가인데요. 뒤에 절사하고 간단하게 보시면 제일 무난한 삼십구 에이 타입은 이억 칠천칠백만 원, 그리고 사십 에이 타입은 삼억 천삼백만 원, 다락이 없는 열다섯 평 타입이 두 가지인데 A 타입은 삼억 사천팔백, B 타입은 삼억 오천구백만 원으로 A 타입이 B 타입보다 이제 근소하게 저렴한 거 보실 수 있고, 이제 이 세 가지 타입이 다락이 있는 타입이에요. 일단 다락이나 정원 사이즈는 한번 참고하시면 되고, 아마 다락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 타입이 제일 선호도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는 열두 평이니까 열다섯 평에 비해서는 작아서 패스를 한다면 지금 여기 다락과 정원 사이즈만 보시더라도 큰 차이는 아닌데 여기가 분양가가 좀 더 저렴하죠. 그래서 지금 사십구 에이 일 타입이 제일 선호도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무상으로 들어가는 옵션을 한번 볼게요. 특히나 이번 SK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옵션이 좀 잘 들어가거든요. 지금 이 티비 빼고는 전부 다 빌트인으로 설치됩니다. 소형 냉동고가 인덕션 그 아래쪽으로 설치가 돼서 들어가고요. 아일랜드 테이블에 전자레인지까지 빌트인으로 아예 들어가게 됩니다. 무상으로 들어가는 옵션 한번 참고하시고요. 홍보관은 운서역 이 번 출구 메가박스 건물 이 층에 있고요. 유니트는 삼십구 에이, 사십구 에이, 사십구 에이 일 타입 세 가지가 있습니다. 또 만약에 임대를 놓을 계획으로 분양을 고민 중이시라면 부담 없는 저층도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 자세한 분양가나 또 유니트 어떻게 내부가 구성되어 있는지 모델하우스에 직접 오셔서 보시고 자세한 내용은 상담 받으시길 추천드리고요. 영종도의 브랜드 오피스텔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고요. 지금까지 라라부동산이었습니다.